그러니까 6명 체제로 의결하는 문제에 대해서 토론 중이다라고 한 얘기는
네.
아.
6명이 만약에 그냥 추상적으로 6명이서 의결을 하는 것이 타당해 안 해 이러면 합의가 어려울 거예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7명 이상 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네.
네.
근데 만약 6명이 어떤 사안에 대해서 만장일치로 합의가 됐어.
어.
아, 윤석열 탄핵으로 예를 들어서
그렇지, 뭐 그거든 뭐든 어떤 안건에 대해서 6명이 만장일치가 됐어.
네.
네.
그러면 3명이 더 있거나 없으나 결론이 같잖아.
그렇죠.
왜냐하면 9명 체제가 돼도 6명 이상이
그렇죠, 그렇죠.
찬성하면 되니까.
같은 찬성이 되면
음.
인용이 되니까.
인용이 되기 때문에.
네.
네.
음.
그러니까 6명 모두가 탄핵 인용이다. 이렇게 되면 6명이서 의결해도 9명이 한 거나 결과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건 돼 라고 헌법재판관 6명이서 결정을 하면
네. 음. 네.
어.
6명 모두가 인용일 경우에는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나 한 사람이 반대해서 기각, 이건 결정을 못해. 왜냐하면 7명 이상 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음. 네네네.
네.
3명이 더 있을 때 결과가 바뀔 수 있잖아.
그렇죠.
음.
6명 모두가 탄핵 인용이다. 이러면 9명이 있으나 6명이 있으나 결과가 똑같아.
그렇죠.
이 경우에 우리가 의결을 해도 되냐 안 되냐. 이 문제를 논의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이 문제를 논의하려면 이건 심리를 계속해가면서 윤석열 탄핵안 심리를 계속해가면서 야 이거 인용해야 돼 기각해야 돼 라고 서로 이렇게 맞춰본 다음에 모두가 인용이다. 그럼 모여서 결과가 같기 때문에 우리가 만장일치로 인용하자.
음.
그래서 결정해버려.
음.
그러면 윤석열 쪽에서 왜 6명이 있어야 안 돼? 라고 우리 헌법소원 낼 거야. 그럼 또 우리한테 가져와. <laughs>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유권 해석을 할 수 있는 다른 기관이 없어요.
없네요. 없죠. 네.
예, 그래서 저는 헌법재판소는 지금 그냥 6명으로 갔어도 나는
아.
그래요?
결정됐을 가능성이 높았다고 봐요.
아.